ばかりに입니다. ばかりに 뭐뭐인 탓에, 뭐뭐하는 바람에, 후회, 유감, 불만의 감정을 강하게 나타내는 원인 이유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뭐인 탓에, 뭐뭐인 탓에 못했다, 늦어버렸다, 나쁜 결과가 옵니다. 자, 접속은요, 보통형 플러스 ばかりに. 보통형은 정중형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반말체예요. 과거형, 부정형 등 다양하게 접속할 수 있거든요. 제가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써놓았습니다. 명사 먼저 볼게요. 명사는 人気アイドルばかりに,人気アイドルであるばかりに. 명사는 바로 뒤에 ばかりに가 와도 되고 人気アイドルであるばかりに 명사 플러스 であるばかりに의 형태로 와도 됩니다. である를 써서 더 강조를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人気アイドルばかりに,人気アイドルであるばかりに 두 개 다 뜻은 인기 아이돌인 탓에. 이 형용사, 자, 狭い 써놓았어요. 狭い 좁다. 狭いばかりに 좁은 탓에. 나 형용사예요. 苦手다, 서툴다, 못하다. 나 형용사는 なばかりに 하셔도 되고 아까 명사 である,であるばかりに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苦手なばかりに,苦手であるばかりに 두 개 다 뜻은 서툰 탓에. 동사입니다. 話せる 가능형이죠. 이야기하다, 말하다, 話す 그거의 가능형 話せる 이야기할 수 있다, 말할 수 있다. 話せるばかりに 말할 수 있는 탓에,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탓에 온갖 번역일을 나에게 맡기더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자, 話したばかりに話した 과거형. 그래서 이야기한 탓에, 말한 탓에. 자, 요거 읽어볼게요. 人気アイドルばかりに、人気アイドルであるばかりに、狭いばかりに、苦手なばかりに、苦手であるばかりに、話せるばかりに、話したばかりに。 자, 예문입니다. 명사는 이렇게 명사 であるばかりに 하셔도 되고 명사 ばかりに 하셔도 돼요. 彼は人気アイドルであるばかりに自由に買い物に行くこともできません。彼は그는 人気アイドル, 인기 아이돌인 탓에 であるばかりに自由に 자유롭게 買い物に 쇼핑하러 行くこともできません. 갈 수도 없습니다. 彼は人気アイドルであるばかりに自由に買い物に行くこともできません。経験はあるものの資格がないばかりに採用してもらえませんでした。
経験 경험은 ある 있다, ものの 뭐뭐이지만 이라는 뜻이에요. 뭐뭐이지만 経験はあるものの 경험은 있지만 資格がない 자격이 없다. 자격이 없는 탓에 이렇게 ない 이 형용사 뒤에 이렇게 왔어요. ないばかりに 자격이 없는 탓에 採用 채용이고요. 우리 てもらうてもらう 뭐뭐에 받다. てもらえる 뭐뭐에 받을 수 있다. 採用してもらえる 채용에 받을 수 있다. 여기는 부정을 썼는데요. 採用してもらえませんでした. 채용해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채용될 수 없었습니다. 라는 뜻이겠죠. 経験はあるものの資格がないばかりに採用してもらえませんでした。絵を描くのが苦手なばかりにバカにされた。絵を描く, 그림을 그리다. 그림을 그리는 것이 자, 苦手다입니다. 苦手다, 서툴다, 못하다. 그러면 나 형용사 뒤에 苦手なばかりに 하셔도 되고 である가 와도 되죠. 苦手であるばかりに 두 개 다 하셔도 돼요. 苦手なばかりに 서툰 탓에 バカにされた、バカにする 바보 취급하다, バカにする 그거의 수동형 バカにされる 바보 취급 당하다. 지금 여기 た 과거형이죠. バカにされた 바보 취급 당했다. 絵を描くのが苦手なばかりにバカにされた。英語が話せるばかりに上司から毎日翻訳の仕事を任せられる。英語が 영어를 話す 이야기하다 말하다 그것의 가능형이죠. 話せる 이야기할 수 있다, 말할 수 있다. 話せるばかりに 말할 수 있는 탓에 上司から 상사로부터 毎日 매일 翻訳の仕事 번역 일을 任せられる任せる 맡기다예요. 任せる 맡기다 그 뒤에 られる가 붙어서 수동형입니다. 맡김을 당하다. 매일 번역 일을 맡아서 하게 되었다라는 뜻이고 자, 이럴 경우에는 주어를 바꿔서 해석을 해요. 내가 맡김을 당했다가 아니라 바꿔 상사가 매일 번역 일을 맡긴다. 이렇게 주어를 바꿔서 해석을 했습니다. 英語が話せるばかりに上司から毎日翻訳の仕事を任せられる。ホラー映画を見たばかりに怖くてなかなか寝られない。ホラー映画、호러 영화, 즉 공포 영화를 見たばかりに 본 탓에 怖い 무섭다, 怖くて 무서워서 なかなか 좀처럼 寝られない 자다 寝る寝られない 잘 수 없다.
ホラー映画を見たばかりに怖くてなかなか寝られない。